우연히 기절함. 바로 벽, 벽돌.
미친놈아 하지마! 아, 개새끼.
나 죽는다.
술, 수류탄 없나?
아, 친구들 여기 있었네.
아니야, 괜찮을 거야.
수류탄.
어, 왔다, 뭐 왔다, 뭐 왔다.
오, 다행히.
괜찮다, 괜찮다. 잡았다. 뭐야, 이건 못 맞춰?
오른쪽, 오른쪽.
저도 맞을 거기 있다.
기절.
나이스, 나이스. 기절.
새끼, 씨발. 뭔 자신감이지?
친구들이 주위에 있긴 한가 본데.
이거 저거 전망 게임인가?
어, 있다.
어디?
저 방향 담벼락.
어, 기, 기태 니 뒤.
뒤? 저기?
뒤에서 아까 스크스 소리 났는데?
걔 아까 걔 아까 왔던 방향.
어. 오케이, 오케이.
그쪽 담벼락이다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 킬.
나이스. 바로 사망인 것 같은데?
어, 바로 사망이야. 와.
둘이 같이 때리니까 피 터지는 거 존나.
야, 얘, 그거 많다.